노래 살짝 BGM으로 까는 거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요? 너무 조용한데? 진짜 무슨 노랜지 감도 안 잡힐 정도로 작게 트는 거예요.
안 돼, 안 돼. 우리 노래밖에 못 트는데.
그럼 우리 노래라도. Hi. Hi everybody. Everybody. How's going? How are you? I'm good. Hi. 자, 한번 조금 짧게 라이브 해보려고 켰다요. 아, 오늘 진짜 더웠어. 너무 더웠어. 그래서 나 진짜 이 반팔티가 진짜 막 다 젖을 정도로 땀이 많이 나가지고 내가 원래 땀이 그렇게 많이 나지 않는데 Today was hot. Amazing. 예. Where are you? Where are you? 퇴근이 영어로 뭐지? 퇴근이 영어로 뭐예요, 오빠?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아요? 진짜 no cap. Yes, no cap. Earth is crazy. Earth is crazy. 나 오늘 됐다 맛있는 거 선물 받았다. 이거랑 짱이지? 어머머머. 빵이다. 아까 하나 몰래 까먹었는데 너무 맛있어. 미쳤어. 이것도 너무 귀엽지 않아? 휘낭시 꿈돌이. 꿈돌이 휘낭시. 마들렌도 있어. 나 마들렌 완전 좋아하는데. 생 레몬 마들렌, 루비 초콜릿 마들렌. 너무 맛있겠죠? 쿠킹. 휘낭시. 그리고 이거 내가 너무너무 자랑하고 싶은 이거 희진이.
예! 아, 좀 졸리네요. 오늘 새벽 3시에 일어났더니 좀 졸리긴 하네요. I woke up at morning도 아니야. At 3 a.m. today. So that's why I'm tired right now. 갑자기 verse를 튼다고요? 키스가스다. 난 달콤했었나. Everyday. 이쪽이 더 낫네. 뭐야, 이렇게 할 걸 진작에. 왜 이렇게 하고 있었지? 짠! 묶어서 여기 좀 치워볼까? 아, 징장징장장. Take me, 거짓말만.
저 위에 거 열어요.
어디요?
위에.
아니에요. 그 위에서 쏟아져서 안 돼, 안 돼. Do heart, please. 쭝. 너를 찾는 광고. Liar. Thank you 너에겐 난 토크백. 분들 좀 하고 지내세요. How was your today? And what time is there? 지금 한국은 6시 37분. 아, 자꾸 아픔 날라 그래. <laughs> 미안해, 라방키가 아픔의 상. <gasps> It's 11. Germany. Hi. Guten Tag. 맞나? 맞을 거야. <laughs> 10 a.m. I'm not tired. I broke my nails. I was Playing guitar. So, just one finger. 이게 기타 치면 이렇게 picking을 여기 검지손가락으로 하다 보니까 여기만 <laughs> 지금 날라갔어, 손톱이. 이게 젤 네일이어서 진짜 안 날라가거든요, 원래. 웬만하면은 진짜 나 길게 네일 할 때도 이렇게 날라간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이게 날라가네. 근데 왜 다른 노래 트는 게 안 돼요? 저작권? 그렇군. 그러면은 그런 거는요? 노래를 작게 틀고 제가 그 위에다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안 돼요? 그렇군. 안 된대요. 안 되면 어쩔 수 없지. 여러분은 which one is your favorite? My hairstyle. Number one, bang. Number two, no bangs. What is your type? 뭐가 더 좋아요? 앞머리 있는 거 없는 거? 요즘에 좀 고민 중이었거든요. Bangs. Number one. Bangs. Okay. <laughs> I covered my 이마. 근데 확실히 좀 탈색모에는 좀 이렇게 앞머리 있는 게 좀 귀여운 것 같긴 해. 비버 비버. 오늘은 좀 약간 이게 예쁜 것 같은데, bang 있는 게. 잠깐만. 필터. I'm going to use my filter. Huh? 쫄?
Never die. Higher now. 크게 들어주세요. 다시 해보자. Higher now. 안 들려요. Let's go. Higher now. Let's go. Hey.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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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끝까지 가볼래. 포기는 안 할래, 나. 쓰러져도 일어나. We go, we high, oh now, oh, oh. Girls never die, 절대 never cry. 혼자 뮤비 찍기. 초란 내가 싫어. 짙게 화장했던 이유, 필터 켰던 이유, 알겠니? 이젠 알겠니? <laughs> 끝까지 가볼래. 포기는 안 할래, 난. 쓰러져도 일어나. We high on now. Girls never die, children never cry. 높이게 배가 될게. 끝까지 가볼래. 포기는 안 할래, 나. 나 We go, we high, oh, now, oh, oh. Never die, 절대 never cry. 내가 되고 꿈은 꿈 두려움 따위 다시 해볼까? 쓰러져도 일어나. We go, we high, go now. Girls never die, children never cry. Oh, 끝까지 가볼래. 포기는 안 할래. Never cry.
무슨 노래지? 다음? 뭔 노래예요? 수록곡인가? 여러분들 짤 만드세요. 재밌는 거 없나? 따라라라라. 뭐야, 못생겼어. 오빠, 제가 수록곡은 안 들어봐서 다른 노래가 있을까요? 우와? 이거 필터 예쁜데? 어떻게 저장하지? 저장. 저장.
작은 날갯짓 아직 믿고 있지. 그날부터 커져간 내 맘 허리케인.
차는 왜 이렇게 막히나.
It's part of life action.
이게 약간 좀 그런 건가? 약간 이렇게 아무것도 없다가 예쁜 얼굴 짜잔 이런 느낌? 얘도 귀엽다, 필터. 저장. Everything's alright now. 안녕. 바이.